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배 성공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찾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사용하실 하나님의 사람을 찾으셨습니다. 그 최초의 하나님이 찾으신 사람, 그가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물론 아브라함 이전에 아담도 있었고 노아도 있었지요. 에녹도 있었고. 그런데 아담이나 노아나 에녹이나 이런 사람들에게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오신다는 약속을 하신 적이 없고, 하나님이 비로소 아브라함 때에 아브라함과 오실 예수를 계약하시는 겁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네게 찾아오리니 네가 아들을 낳으리라. 예수는 봄입니다. 이삭은 싹입니다. 봄은 보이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계약을 한 다음에 이삭을 보고, 아, 봄이 왔구나. 하나님이 오시는구나. 하나님이 오시네. 그가 바로 대적의 문을 취할 자가 오시리라는 계약을 성공시킨 자가 아브라함입니다. 이삭은 대적의 문을 취할 자가 아닙니다. 대적의 문을 취하시는 분은 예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을 가리켜 뭐라 그러죠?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럽니다. 아브라함이 누구의 무엇을 믿은 믿음의 조상이에요? 오실 예수를 믿는 믿음의 조상. 최초로 예수 믿는 자의 조상이 아브라함입니다. 그 아브라함의 믿음이 삭개오에게 와서 예수님이 오늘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삭개오에게서 보았다. 그 아브라함의 믿음이, 아브라함의 구원이 여기 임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를 찾으시는 겁니다. 믿음을 보시고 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믿음은 예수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천사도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믿는 자의 안에 있는 예수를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을 보시고 라는 말은 예수를 보시고, 요한일서 오 장에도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봉사 많이 하는 사람을 찾으실까요? 전도 많이 하는 사람을 찾으실까요? 헌금 많이 하는 사람을 찾으실까요? 직분이 높은 사람을 찾으실까요? 목사를 찾으시나요? 장로를 찾으시나요? 선교사를 찾으시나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성경 어디에도 하나님이 찾으시는데 전도자를 찾으신다, 봉사자를 찾으신다 이런 말씀은 없어요. 일꾼을 찾으 이런 말씀이 없어요. 그런데 참으로 예배하는 예배자, 참 예배자를 찾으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본다라고 하고 예배를 드린다라고 합니다. 예배를 본다라는 말이 맞아요. 예배를 드린다 하는 말이 맞아요. 옛날에는 예배를 봐? 예배 드리는 거지. 제가 고등학교 때 교회에서 고등학교 지도 선생님이 막 혼을 냈습니다. 예배는 드리는 거야. 막 이렇게. 저도 그 선생님 말씀을 믿고 인정했죠. 그러나 복음을 알고 나니까 예배 본다라는 것도 맞고 예배 드린다라고 하는 것도 맞는 겁니다. 예배는 만남입니다.
하나님과 만나는 만남의 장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을 뵙는다, 본다 라는 말이 맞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가 뭐냐면 하나님이 인간을 만나 주시려고 낮아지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낮아지심, 낮아지심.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려고 높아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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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지고 낮아짐과 높아지고 높아짐의 만남의 장, 이 예배입니다. 그리고 예배는 드리는 겁니다. 그 드림을 성경은 뭐라고 말했냐? 구약에는 제사를 드렸습니다. 짐승의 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제사를 마지막으로 드리신 분이 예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드림, 그 드림의 제사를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산제사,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산제사를 드렸으니, 그리고 구약의 제사를 완성하셨습니다. 그 산제사를 드릴 때 흘린 하나님의 피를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리는 것을 우리가 예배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제사로 드리라. 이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드린 산제사의 그 피가 세 가지로 말합니다. 예수의 피가 있고 그리스도의 피가 있고 그리스도의 보혈이라고 성경이 나옵니다. 예수의 피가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그의 성, 성령으로 흘리신 그의 보혈이, 주의 보혈 그러잖아요. 그러면 예수의 피는 하나님의 피입니다. 하나님의 피, 죄 없는 분의 피, 하나님이 보여주신 피. 그리스도의 피는 구세주의 피, 나를 속량하신 은혜의 피. 그리스도의 보혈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성령으로 흘리신 피를 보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피로 내 영혼의 문설주에 묻히고 내가 신령과 성령으로, 신령이란 말은 성령으로, 진정이란 말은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진정이란 말이 뭐예요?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성령과 함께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참예배, 이렇게 참으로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이 찾으시니라. 여러분, 예배는 성공해야 합니다. 예배 그치고 예배 드리다가 멈추는 게 아니고, 예배 드리다가 조는 게 아니고, 예배는 끝까지 목숨을 걸고 성공시켜야 하는 것이 성도의 본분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찾으시기 때문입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